오요한 목사님과 함께하는 매일성경 큐티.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7월 18일 목요일입니다. 예레미야 33장 14절부터 26절까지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대하여 일러준 선한 말을 성취할 날이 이르리라. 그날 그때에 내가 다윗에게서 한 공의로운 가지가 나게 하리니 그가 이 땅에 정의와 공의를 실행할 것이라. 그날에 유다가 구원을 받겠고 예루살렘이 안전히 살 것이며 이 성은 여호와는 우리의 의라는 이름을 얻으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 집의 왕 위에 앉을 사람이 다윗에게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며 내 앞에서 번제를 드리며 소제를 사르며 다른 제사를 항상 드릴 레위 사람 제사장들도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능히 낮에 대한 나의 언약과 밤에 대한 나의 언약을 깨뜨려 주야로 그때를 잃게 할 수 있을진대 내 종 다윗에게 세운 나의 언약도 깨뜨려 그에게 그의 자리에 앉아 다스릴 아들이 없게 할 수 있겠으며 내가 나를 섬기는 레위인 제사장에게 세운 언약도 파할 수 있으리라. 하늘의 만상은 셀 수 없으며 바다의 모래는 측량할 수 없나니 내가 그와 같이 내 종 다윗의 자손과 나를 섬기는 레위인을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자기가 택하신 그들 중에 두 가계를 버리셨다 한 것을 네가 생각하지 아니하느냐. 그들이 내 백성을 멸시하여 자기들 앞에서 나라로 인정하지 아니하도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주야와 맺은 언약이 없다든지 천지의 법칙을 내가 정하지 아니하였다면 야곱과 내 종 다윗의 자손을 버리고 다시는 다윗의 자손 중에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자손을 다스릴 자를 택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 포로된 자를 돌아오게 하고 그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인간과 하신 약속을 기억하시고 분명 그 약속을 지키시는 분입니다. 오늘 본문 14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대하여 일러준 선한 말을 성취할 날이 이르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하신 선한 말은 정말 오래전에 다윗 왕에게 하신 다윗 언약입니다. 하나님은 이 오래전에 하신 약속을 기억하시고 약속의 당사자가 지금 어떠한 모습을 하든지 어떠한 상태이든지 상관없이 이 약속을 지키시기 위하여 준비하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의 약속은 세 가지로 요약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정의와 공의로 통치할 왕을 우리에게 보내주신다는 것입니다. 15절 말씀입니다. 그날 그때에 내가 다윗에게서 한 공의로운 가지가 나게 하리니 그가 이 땅에 정의와 공의를 실행할 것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보내주실 왕은 세상의 왕과 다른 왕입니다. 백성을 사랑하는 왕으로 백성을 위하여 모든 것을 희생하는 왕입니다. 또 백성을 보호하기 위하여 백성을 대신하여 원수와 싸우는 왕입니다. 또 하나님의 뜻인 정의와 공의로 백성을 다스리는 왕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왕을 보내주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 앞에 제사드릴 신실한 제사장을 계속해서 세워주신다는 것입니다. 18절 말씀입니다. 내 앞에서 번제를 드리며 소제를 사르며 다른 제사를 항상 드릴 레위 사람 제사장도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신실한 제사장을 계속해서 세워주신다라는 것은 우리와 계속해서 함께 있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이제 하나님은 이 제사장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이 제사장을 통하여 제사를 받으시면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와 늘 항상 동행하시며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길과 하나님의 말씀을 해주실 그러한 제사장을 우리에게 계속해서 세워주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은 절대로 하나님의 백성을 버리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6절 말씀입니다. 야곱과 내 종 다윗의 자손을 버리고 다시는 다윗 자손 중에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자손을 다스릴 자를 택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 포로된 자를 돌아오게 하고 그를 불쌍히 여기리라. 아멘. 하나님은 자신의 약속을 기억하시기에 하나님의 백성을 단 한 번도 버리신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세상 사람들은 지금 이스라엘의 상태를 보면서 하나님께서 버리셨다라고 주장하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의 위기와 어려움은 하나님의 뜻과 너무나 멀어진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이며 하나님의 뜻이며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그리고 그 메시지와 뜻과 계획은 그 백성이 하나님에게로 돌아오게 하는 그러한 과정과 그러한 여정 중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절대로 버리신 적이 없습니다. 오늘 우리도 이러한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약속은 예레미야보다 더 확실한 약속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보내주실 정의와 공의로 통치할 왕을 직접 만났고 그분이 누구인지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영원한 제사장이 누구인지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 왕이자 제사장이 우리에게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그분은 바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늘 하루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본받는 그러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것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완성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한 감사의 하루를 살아내는 그러한 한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목요일, 다음 세대를 위한 기도. 교회 학교의 교역자와 교사들이 예수님의 사랑을 먼저 누리게 하시고 아이들에게 그 사랑을 나누게 하소서. 교회 학교 예배를 통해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게 하시고 삶의 자리에서도 담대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소서. 교회 학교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를 통해 하나님의 비전과 세계관을 바로 세우는 시간 되게 하시고 예수님과 친밀한 교제를 누려 자라가는 시간 되게 하소서.
주 여기 역사하시네. 나 경배해 주 경배해. 큰 길을 만드시는 주, 큰 기적을 행하시는 주, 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을 지키시는 주, 어둠 속에 빛이 되시는 그는 나의 하나님. 우리 맘 만지시는 주, 나 경배해, 주 경배해. 우리 맘 치료하시네, 나 경배해, 주 경배해. 우리 삶 변화시키네, 우리 삶 변화시키네, 나 경배해, 주 경배해. 우리 맘 고쳐주시네, 나 경배해, 주 경배해. 큰 길을 만드시는 주, 큰 기적을 행하시는 주, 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을 지키시는 주, 어둠 속에 빛이 되시는 그는 나의 하나님. 큰 길을 만드시는 주, 큰 기적을 행하시는 주, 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을 지키시는 주, 어둠 속에 빛이 되시는 그는 나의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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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하나님.
비록 내게 보이지 않아도, 비록 내게 느껴지지 않아도, 일하시네 일하시네 주님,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비록 내게 보이지 않아도, 비록 내게 느껴지지 않아도, 일하시네 일하시네 주님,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비록 내게 보이지 않아도, 비록 내게 느껴지지 않아도, 일하시네 일하시네 주님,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비록 내게 보이지 않아도, 비록 내게 느껴지지 않아도, 일하시네 일하시네 주님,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Waymaker, miracle wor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that is who you are. Waymaker, miracle wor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that is who you are. 큰 길을 만드시는 주, 큰 기적을 행하시는 주, 그는 나의 하나님. 나 지키시는 주, 어둠 속에 빛이 되시는 그는 나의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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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하나님.